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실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희는 한국음악실연자연합회라고 하고요. 가수, 연주자, 그리고 지휘자분들의 권리를 보호해드리는 단체입니다. 가수, 연주자, 그리고 지휘자분들 중에 음반을 내신 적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회원으로 가입하실 수 있고요. 우리 음실련이 존재하는 가장 크고 중요한 목적이 있죠. 여러분들의 저작권료를 징수하고 여러분들께 다시 분배해드리는 업무입니다. 우선적으로 우리 음실련에 가입을 하시려면 음반을 발매하신 이력이 있으셔야 됩니다. 음반을 발매하시고 나면 우리 음실련의 그 음반에 대한 정보를 간단히 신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신고 접수가 된 여러분들의 그런 저작물들을 모아서 저희가 그 음악이 또는 음원이 사용되는 곳으로부터 저작권료를 징수해 옵니다. 그렇게 징수한 저작권료를 여러분들에게 다시 분배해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업무고 가장 중요한 업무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연락주세요. 우리 음실련은 여러분들에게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음실련에서는 2015년 음악 실연자들을 위한 공간이자 쉼터인 음실련회관을 마련했습니다.
여기는 음실련 회관입니다.
지하 1층에 위치한 뮤지홀은 200석 규모로 각종 공연과 세미나가 가능합니다. 음악 실연자의 음악활동 지원을 위해 최소한의 유지보수를 위한 관리비 정도로 대관이 가능합니다. 이와 함께 중규모의 회의가 가능한 컨퍼런스홀, 신탁 자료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자료실인 뮤직 아카이브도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 회원님들이 저희 쪽에 가입하실 때 보내주셨던 CD와 서류들을 보관한 뮤직 아카이브입니다.
1층에는 음악 실연자의 영문 이름인 플레이어스라는 커피숍이 있어 저렴한 가격으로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희 위층 헬스장도 있어요. 같이 가볼까요? Let's go! 꺼꾸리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네. 이쪽은 옥상인데, 옥상에도 이쪽 운동기구도 있고 그분들 간단히 차 마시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런 액션도 좀 해볼까요? 이 정도는 가볍게 눌러줄 수 있거든요.
네. 언제까지 찍으실 건가요? 네, 들이 음악 활동을 할 수 있는 모든 것도 찍다가 알아서
좀 알아서 좀 해야죠.
진짜 조금
그냥 하세요. 그냥 좀 해.
네.
뭐야 가능한데. 비밀 뭐라고? 우리 음실련에 가입하신 후에.